빠른 도망. 그리고 다시 도망가는 척하면서 다시 들어가기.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가기. 다시 한 번 더 왼쪽으로. 미친 섞었으면. 그리고 한 번 이번에 오른쪽으로. 그리고 정면. 네, 다시 도망간 척하면서 총검 바르기. 다시 왼쪽. 정면. 그리고 궁극기 정확한 타이밍에 쓰고 도망가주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여긴 척하면서 다시 왼쪽으로 넘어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로 넘어가기.
학살 중입니다.
<laughs> 역시 도! 개새끼 일로와. <laughs> 그러다가 헤카림 발견해버리기. 아, 이게 트린다미어지. 나 근데 아무리 봐도 에이디야 라고 할 줄 알았지? 에이피로 가. 아, 할디님도 아이고 죽여봐.
할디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총검 이렇게 가가지고. 아, 미드로 가야 되는구나. 아, 순간 깜빡했어. 그러니까 이런 판에 제대로 하면 좀 꿀잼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약간 베이가 같은 애들 있고 존나 놀려먹기 너무 좋잖아 진짜로. 잘못 왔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달려주시면 안 될까요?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왜 우리 팀 미드로 안 오냐고! 와, 진짜 백업 없는 거 봐라 진짜로. 존내 억울하네.
도망쳐봐.
어, 소나도 사기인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새끼가. 점아, 집 한동안 못 가지 말라고. 너 집 가려고 하는 거야? 집 갈 수 있을 것 같아? 집 절대 못 가지. 어림도 없지. 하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더 가나. 들어와. 이 새끼가. 너 나랑 싸우면 너가 이길 것 같아?
아군이
너가 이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가. 아, 평타는 피할 수 없다. 플래시로. 이거 뭐야, 집 끊어줘봐. 야, 바로 죽이러 가게. 개빡치네. bottom으로 가버리기. 어, 저쪽 조합 좀 사기 같은데? 와, 진짜 크리티컬 한 번 안 터졌는데. 제가 근데 방금 프, 그 대가리 쪼개는 거 크리티컬 터졌잖아요. 제가 이겼어요 근데 진짜로. 오, bottom 아무도 없다. 개꿀. 아, 카이사 있네. 대가리? 아, 소라카 있네. 와, 무슨 일 렙 때 힐 찍는 소라카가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로 변태다 변태. 너 그냥 게임 하지마.
어, 야, 이게 데미지가 안 맞는구나, 이렇게 되면. 살려주실 분. 살려주실 분 구함. 절대 안 죽지 않죠?
습니다.
아, 근데 카이사 진짜 쓸모없다, 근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 mid 비었잖아. 아, mid 갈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참. 카이사랑 안 해. 아, 나 저 일단 카이사랑 안 하는 건 별개로 저 소라카랑 라인 쓰는 게 벌써부터 화가 나. 아니, 카이사 개새끼 mid 왔어! 와, 너는 진짜로 안 됐다, 너는 진짜로. <laughs> 씨발. 아니, 왜 그러는 건데? 아, 내가 갈게, bottom. 내가 간다, 내가 가. 아, 근데 야, 이러면 에이디 카이사, A, 내가 에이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팀에 에이피 너무 많은데? 나 dive 당할 것 같아.
학생 중입니다.
아니, 근데 무슨 heal 찍는 소라카가 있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가. 절대 안 죽죠? 에너자이저. 라인 다 지워졌죠?
제압되었습니다.
개새끼가! 딴 데다! 오케이, 이득 봤다. 상대 풀이 없었나 혹시?
적에게 당했습니다.
큐선마 했어야 됐다고요? 싫은데? 내 맘대로 할 건데? 총검? 총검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이풀이 되기 때문에. 아, 근데 피즈는 못 이길 것 같은데. 피즈 에이디 가면은 피즈 이길 수 있겠다. 개새끼야! 저마까비! 재사용 대기 시간 이가 더 많이 주잖아. 이 무조건 찍어야 돼, 이거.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스킨 있는 거 보니까 고수다. 개새끼야. 아, 죽여라, 제발! 아, 이거 진짜 주유소 새끼 이거 라인도 안 먹고 이거. 야, 금방 간다. 딱 기다려. 너 이 대일 다시 내가 이기는 거 보여줄게. 아, 벨트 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leveling이 제가 앞서기 때문에 이거 bottom 라인에서 이길만 하거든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지금 무조건 소라카 개피일걸? 어디 갔냐, 지금? 집 갔냐? 하나? 아, 못 뜯었어! 아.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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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들어와봐, 개새끼들아, 일로와. 꼬꼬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플래시? 들어오던지. 자신 있어? 여기 개새끼야.
적이 미쳐 날뛰고
아니, 판테온 뭐하냐. 아, 빤스런하는 거 봐라. 아, 정글 돌러 가네. 어, 정글 돈 거 눈치 깐 거 같은데? 이거 피즈 간다요. 너 개새끼 혼자 남았구나. 니 혼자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친구들 언제 불러왔냐, 내 진짜. <laughs> 미안해. 아니, bottom에 다섯 명 있어. 얘네 합류 미쳤나봐. 일로와. 개새끼, 일로와. 너 혼자서 뭐 될 수 있을 것 같아? 육렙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고 외치면 살 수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피즈 너무 키워놨다. 근데 피즈 누가 키워놨냐, 근데 개빡치게 진짜로. 라인 근데 하나도 안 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까지 뽑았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금방 도착하면 되지. 어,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내 피 같은 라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이고 육 렙 찍은 거 나쁘지 않았는데. 아, 이래 한 대 못 맞춘 게 컸다. 이 맞췄으면 약간 싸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피즈 와봐.
제압되었습니다.
집 좀 갔다 올게. 집 갔다 와서 다시 승부 보자. 이것 뜨면 너 진짜 참교육시켜줄게. 아니, Q로 피 안 채운 거 아니야. Q로 피가 안 차, 슈발. 저거 치감 때문에 극상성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Q를 많이 안 찍어가지고 안 차는 것도 있어 지금. 어휴, 정글 먹은 거 한 세월. 아, 판테온 형 먹으려고 하네. 형 먹어. <clears throat> 나 라인 먹을게. 판테온 형이 먹는 게 좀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일로와. 야, 씨발로만 살려줘. 국기방할 때 지금 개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풀을 쓸 수도 있었기 때문에 과감한 판단.
더블 킬.
크리티컬! 좋아, 이제 내 세계다. 아, 저 이따 소라카랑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 저거 약간 유미 짭퉁이야. 어!
했습니다.
아, 못 눌렀어! 아씨, 봐줬다. 아, 근데 좀 봐준 거 치고 좀 깜짝 놀라긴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깜짝 많이 놀랐다. 근데 진짜로 약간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부터 약간 내셔 막 이런. 아, 근데 솔직히 쿨감 갈 필요가 없잖아. 어, 마관 아니라고요? 어쩔 건데. 몰랐어, 미안. 대가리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물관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이거 데미지 강화시키려고 했는데요? 모르셨죠, 다들? 아, 저는 난 이거, 이거 강화시키려고. 이건 마뎀인데? 저는 알고, 아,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와, 진짜 이거 모르는 사람 있다고?
있습니다.
너무 실망인데? 개새끼야, 딱 돼.
야, 야. 오, 죽을 뻔했다. 후! 오, 형 익저 진짜 형. 카이사 형밖에 없다. 형 익저를 박아주네. 슈발. 와, 진짜 반했다 나 방금 형한테. 아, 이거 지 총검 쓰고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근데 신발이 조금 요즘 좀 오래된 신발이니까 요즘 신상으로 바꿀게요. 요즘 잘 나가는 신상
적이
닌자타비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야, 신발은 솔직히 이거 필요 없잖아. 야, 신발은 돌려놔. 내가 보기엔 공속신이 나. 공속신이 오히려 날 수도 있어. 아, 이거 쐐기검이 필요 없는데 왜 샀지 나? 내가 오는 줄 모르고 있었겠지? 일로와. 알고 있었어? 이 새끼 난 너 노려. 개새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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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총검! 피업! 빡!
전장의
아, 이 한 번 더 돌렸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라바눈 리치면 그냥 에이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군이 당
기적의 지금 <laughs> 기적의 조합법이다. 템 사고 만들기의 장인. 역시 약간 이렇게 교환해줘야지. 거래소에서 지금 교환하는 느낌 좋아 지금. 베이가 있기만 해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새끼 점화다 이게. 이거는 점화라고 하는 거야. 물물교환은. 근데 난 조합하고 있는 건데 지금 템? 조합하면 나쁘지 않은데? 원한다면. 베이가 bottom에서 지금 혼자서 무럭무럭 크려고 하지만 어림도 없지. 내가 bottom에서 버팅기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혼자서 절대 못 커. 나 혼자서 크는 거 절대 못 참아. 아, 이거 타워 치면 분노 안 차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베이가 딴 데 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혼자 크려는 게 아니었구나. 그냥 너한테 사람들이 안 아낀 거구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린다미어. 그리고 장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도어의 신. 아, 피가 없으면 공격이 더 올라가나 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그렇네. 하지만 그래도 타워 잘 낌. 왜냐면 버서커 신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속신 진짜 not bad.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다 와봐 이제. 진짜 존나 깡패 됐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라인을 혼자 파밍하잖아요? 그럼 신이 되는 거예요. 꼬꼬댁!
제압되었습니다.
빠른 도망. 그리고 다시 도망간 척하면서 다시 들어가기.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가기. 다시 한 번 더 왼쪽으로. 빛이 섞었으면. 그리고 한 번 이번에 오른쪽으로. 그리고 정면. 네, 다시 도망간 척하면서 총검 바르기. 다시 왼쪽. 정면. 그리고 궁극기 정확한 타이밍에 쓰고 도망가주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여긴 척하면서 다시 왼쪽으로 넘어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로 넘어가기.
학살 중입니다.
<laughs> 역시 독! 개새끼 일로와. <laughs> 그러다가 헤카림 발견해버리기. 궁극기는 어차피 쿨 타임 돌 때마다 쓰면 되니까 쿨 타임 돌 때 써가지고 피 채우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트린다미어지. 씨발, 잘못했어요. 들어오던지. 궁극기가 아직 없다는 거는 비밀이라고 하겠어. 궁극기 개새끼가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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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Heal heal heal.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호흡 좋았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 좀 너무 많이 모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이렇게 끈질기게 사는 게 존나 꿀잼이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슨 챔피언이라든. 아, 내가 꼬꼬덱 쓸 필요도 없겠다.
아군이
어차피 꼬꼬덱 약간 쫓아가는 입장도 아니어서 터지지도 않네. 숨바꼭질 다시 하러 간다. 이번엔 너가 술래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이거 갈, 아 이거 매드굿을 가지 말 걸 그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top 죽이러 갈 걸 그랬나? 쟤 죽일 수 있나 내가? 가줄게요. 너 거기 떨어지는 거 맞냐? 너 원콤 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멍청한 자식.
아군이
평타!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검이야 이게. 이건 총검이라는 거란다? 아, 나 이거 베이가 잡으러 가야 된단 말이야. 누가 이거 루시안 좀 막아봐. 아, 베이가랑 놀러가게. 맞아, 이거 꼬꼬댁 먹으면 상대 평타들이 줄어드는 거 알아요. 근데 이게 우르프에서 그게 뭔 소용이야. 그냥 슬로우용이지. 오, 야, 나 없다 아직 궁극기. 하하하하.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와, 얘 죽을 뻔했네. 와, 피 진짜 많이 찬다. 이게 Q개, 와, Q에 에이피 개수가 있구나. 이제 bottom은 지금부터 제 겁니다.
적이 학살
야, 아직 궁극기가 없다 나. 야, 개새끼야, 궁극기 찼다! 총검!
도저히 막을
<laughs> 궁극기 찼다니까. 궁극기 찼어. 별거 아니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다시 bottom 쭉 밀어놔 이러면. 아, 매드 그냥 주, 주매드 가야겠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약간 이동 속도가 이 캐릭터 약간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원래 고스트 들었어야겠다, 저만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십오 레벨 돼 있죠? 초반에 약간 망한 줄 알았는데 원래 이 캐릭터 약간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빠른 캐릭터들은 사이드 밀다 보면 약간 십오 레벨 돼 있고 그럽니다. 이거 좀, 아, 씨발, 궁극기 잘못 썼다. 집 갑시다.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루시안 오면 죽일게요. 오지 마라. 죽이고 싶지 않아 너를. 오케이.
전장. 아, 이거 뭐 가야 되지? 음... 리치베인? Not bad. 리치베인 not bad. 합격. 깜짝 놀래켜주러 갈게. 아, 나 이거 사용템 잘 못 쓰는데? 들켰을까? 어딨어? 왜 도망가는 거지 근데? 저 뒤 피지 있다. 씨발 앞으로만 가. 야, 씨발 달려! 너 앞으로 달려. 나도 뒤에 피지 있어가지고 나도 뒤로 못 가는 사람이야. 피지 어디 있는데? 아, 근데 헤카림 왜 나 안 죽였지? 나 궁극기 빠졌는데? 죽이냐? 내가 죽여줄게. 어우, 죽였네? 오우야. 그냥 나 타워 쳐 그냥. 하나도 안 아파. 사실 좀 아파. 금방 가는 중.
전장
죽였. 막타 까비. W? 이 개새끼야. 총검 피읍 꼬꼬댕! 시감 해주고 막타. 아, 까비!
제압되어
아, 총검도 안 돌아가지고. 아, 근데 너무 다 쓰긴 했다. 와, 거의 협곡의 블라디를 보는 것 같고. 아니, 헤카림 계속 도망만 가, 얘. 컨셉 제대로 잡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치베인. 아, 집 갈 때마다 이렇게 많이 안 죽어서 가면은 돈이 항상 많다는 점. 너무 재밌고요.
제압되었습니다.
베이가 에이피 구백삼십오? 귀엽다. 저가 이억이어도 상관없어. 에이피 이억이어도 견뎌내. 둘이 자강두천 뭔데 이거. 그 플래시 쓰면은 방금 헤카림 평타 피할 수 있었냐? <laughs> 안돼, 도망갈 수 없어. 소나. 소나 행복해. 그냥 사이드 가서 게임 끝낼게요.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더블유큐에 죽은 건 개에바였어. 나 씨발, 나 궁극기 날아올 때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더블유큐에 죽었어 나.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에 죽은 거야? 아, 더블유큐 유성에 죽은 건가? 이천이백이 박혔는데? 이거 천육백인데? 아, Q를 두 번 맞았나 혹시? 야야야, 블라디 보여줘. 야, 씨발 복수해줘 이 새끼. 그렇지. 내 궁극기 맞고 죽을 것 같다 너 왠지? 오, 좋냐 좋냐. 다시 W 돌았잖아. 다시 W 돌았잖아.
제압
오, 너무 좋아. 근데 스턴 그거 걸렸으면 죽었다 근데 진짜로. 아, 나 이거 나는 약간 페널티가 있어가지고 난 태어나는데 좀 오래 걸려. 나 너무 잘해가지고 페널티 좀 걸려있어.
일로 와, 개새끼야. 너 아까 나랑 달리기 해봤지? 누가 더 빠른지 알아? 아, 아군 불러왔네. <laughs> 씨발. 아, 미안해. 개새끼가 들어오던지. 아!
일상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원래 손가락 이게 두 개 써가지고 궁극기 원래 무조건 누를 수 있거든요? 근데 계속 지금 못 누르고 있어요, 지금.
더블
아, 야, 게임만, 야, 원코, 원코. 아, 씨발. 아, 루시안이 나는 여기서 플래시 써가지고 이렇게 딱 노릴 줄 알고 나는 플래시 평타 치고 궁극기 쓰고 도망가려고 그랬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의 완벽한 플랜이 어긋났어. 그거 너 한 방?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오, 뒷포지션, 뒷포지션! 와, 익죠, 익죠, 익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보여주냐, 블라디? 블라디 존나 세. 어, 근데 루시안도 존나 세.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살았다. 일단 한 턴 버텼다. 판테온 근데 진짜 저, 판테 근데 진짜 컨셉 좋긴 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막아야 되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라인을 막으면 되거든요? 어차피 라인 막으면 게임 못 끝내니까. 오! 호! 호! 야, 버텼다, 버텼다! 슈발, 버텼어, 버텼어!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끄는 중. 아니, 개새끼가 혼자 남았으면서. 일로 와. 아, 씨발, 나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씨발, 이건 살 수가 없다, 근데. 근데 솔직히 소라카 너무 죽이고 싶어가지고 한번 들어갔어. 못 사는 거 알고 있었거든? 야, 블라디 나오면 막아줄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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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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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존야 없냐? 어? Q 쓰면, Q 쓰면? 어! 아, 까비, 까비. 아, 소나 진짜 쓸모없네? 야, 원코, 원코. 일 코 더 줘, 일 코, 일 코, 일 코. 일 코 국룰! 야, 일 코는 국룰이다, 근데 진짜로, 알지? 오케이, 매너 해주네. <laughs> 내가 보기엔 대포 미니언이었던 것 같아, 방금. 미니언 같은 게 지나갔나, 혹시? <laughs> 너 안 쫓아가? 저렇게 내가 많이 도망가본 입장으로서 쫓아, 약간 저렇게 쫓김을 당하면서 희열을 느끼는 스타일이 있거든? 대표적으로 헤카림 우디르. 안 쫓아가는 게 이득이야. 와, 이걸 서렌 쳐버렸네. 근데 판테온은 너무 구리다, 캐릭터가. 왜냐면은 원래 기본적으로 판테온이 스킬 쿨 자체가 짧아가지고. 아, 이거 마지막 코 못 뽑고 끝냈네. 딜량 무조건 일 등이야, 이거는.